오십육 페이지 한번 봅시다. 오십육 페이지 보시면 이렇게 돼 있네. 또 최대 최소 구하라고 합니다. 정의역이 지금 영에서 이까지인 요 친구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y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상하게 생겼습니다.
아, 목이야. 어, 한지수 진짜 뭐지?
구라치지 마. 자, 여기 보세요.
나 너 진짜 좋아.
이 친구의 내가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데 이 그래프 모양에 지금 최대 최소를 구해보려고 하니까 지수함수 두 개를 더했다 이 지랄. 이거는 지금 구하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야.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아는 그래프 모양들로 바꿔줘야 해요. 그럼 한번 봅시다. 얘를 지금 딱 바꾸면 이게 삼의 x가 반복된다는 건 보일 거예요. 여기까지 되겠나? 그러면 얘는 삼의 x를 제곱한 게 되는 거잖아. 그래야 구의 x 되는 거잖아요. 여기까지 되겠나? 오케이? 어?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봐봐봐. 밑이 똑같은 친구들끼리의 곱셈이 지수끼리의 덧셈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지수끼리의 덧셈은 밑이 똑같은 친구들끼리의 곱셈이란 말인 거지. 여기까지 되겠어? 그러면 여기에 있는 게 밑이 똑같은 이 친구들끼리의 곱셈으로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겠다. 오케이? 그리고 뒤에 사 해준다면 이게 삼의 x의 통째로의 제곱 마이너스 육 곱하기 삼의 x 플러스 사. 어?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바꿀 수 있는 거야? 뭐야? 파란색 뚜껑만 남았다. 이게 어떻게 바뀌는 거야? 여기 있는 이 친구를 t라고 바꾼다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사, 이 차 함수 모양으로 바꿀 수가 있겠네. 이걸 우리 뭐라고 불러? 여기 있는 이 친구를 다른 문자로 바꾸는 걸 뭐라 불러?
치환.
치환이라고 불러. 치환하면 뭐 해야 돼?
T Y
삼의 x를 t로 치환했어요. 치환하면 뭐 해야 돼? 범위를 산정해야 돼요. 기억나나? 어, 우리 공통수 일 하면서 봤던 부분입니다. 우리 치환을 하면 범위를 산정해야 돼요. 그러면 요 삼의 x의 범위를 한번 보자고. 삼의 x의 범위는 그래프 모양이 지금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친구니까 x값이 영이고 x값이 이일 때 이 친구가 어떻게 되냐면 삼의 영승이니까 일 될 거고 삼의 이승이니까 구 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요 삼의 x승이라는 게, 그러니까 이 t라는 게 일하고 구하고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인 거죠. 여기까지 되겠나? 오케이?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친구의 우리 최대 최소를 지금 구하는 거였는데 요 친구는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는 거니까 또 어떻게 하면 돼? x축 y축을 그리지 않고 그래프 모양만 요렇게 해가지고 그려주시면 축이 얼마고?
축 얼마예요? 삼이고 이 친구가 지금 일에서 구까지인데 일이 가까워 구가 가까워? 일이 더 가까우니까 일은 가깝게 그려주고 구는 졸라리 멀게 이렇게 그려주신다면 살아남는 모양이 요런 모양이 될 거다 이 말인 거죠. 오케이? 그러면 여기에서 일, 삼, 구 중에 뭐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예요? 집어넣었을 때가 최소고 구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될 거다. 삼 집어넣는다. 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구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사. 계산하면 얼마고? 마이너스 오가 요게 최소값. 구 집어넣는다. 구, 구, 팔십일 마이너스 육, 구, 오십사 더하기 사니까 요거 한 마이너스 오십이네요. 삼십일. 이게 최대값 되겠더라. 할 수 있겠죠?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여기에 있는 거 보면 이 번입니다. 이 번. 이 번 보니까 요렇게 돼 있네. y는 사 엑스 플러스 사 마이너스 x 플러스 사의 이의 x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. 이거의 최소값을 지금 구하래. 그러면 이거 봐봐봐. 어? 이거 그거잖아. 이의 x 더하기 이의 x분의 일. 이렇게 역수되는 친구들 보면은 hooray 해주셔야 된다 그랬잖아. 왜? 이거 두 개 제곱하면은 두 개 약분돼서 사라질 거니까. 기억나나? 이거 제곱 한번 시켜볼까? 요 친구를 제곱시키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이의 이 엑스 더하기 촥촥 두 배의 촥촥 약분 곱하기 일 더하기 이의 x, 이 엑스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이게 뭔 거야? 사의 x 더하기 이 더하기 사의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된단 말인 거지. 이게 뭐야? 아니, 사의, 사의 그냥 x죠. 마이너스 x. 이게 뭐야? 요 있네. 오케이? 그러면 이 친구를 갖다가 우리가 t라고 치환하신다면, 이 친구를 우리 t라고 치환하신다면 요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? t 제곱이 아니라 t 제곱하면은 이것까지 되는 거잖아. 여기 있는 요 플러스 일을 일로 넘기면 어떻게 돼? t 제곱 마이너스 이로 바뀐다 이 말인 거죠. 오케이? 그럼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뭔 거야? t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의 최소값을 지금 구하라 이 말인 거죠. 이거의 최소. 근데 지금 내가 숨 쉬듯이 뭐 했어? 치환했지. 치환하면 뭐 해야 된다고? 범위를 산정해야 된다. 우리 치환해서 이 엑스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를 t라고 치환해서 이거의 범위를 산정할 건데, 쉣! 이딴 거 지금 지수함수 두 개 더한 거에 최대 최소 구하는 건 내가 할 줄 모른다고. 그럼 이걸로 범위 산정 어떻게 해요?
이게 뭐야? 역수의 합이야. 느낌 좀 와? 어떤 숫자들의 합과 곱을 갖다가 간단하게 나타내기 위해 쓰는 식이 뭐였어? 산술기하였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이 친구의 최대 최소를 우리 어떻게 구해주는 거야? 두 개를 더한 친구의 평균은 곱한 친구, 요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? 일 되는 거죠? 요게 우리 산술기하식이다. 오케이? 그럼 어떻게 해? 요 이만 이렇게 넘겨봅시다. 아, 그럼 이 친구는 이보다 크거나 같네. 우리가 구한 요 t의 범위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라는 거 가지고 우리 이제 요거 요 친구의 최소값 한번 구해봅시다. 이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잖아요. 축은 마이너스 얼마가? 이의 이분의 마이너스 b, 이분의 일이가 요렇게 되는데 우리가 구하는 건 지금 어디부터? 이부터 우리가 구하는 거잖아. 그렇죠? 그럼 여기 이분의 일보다 더 오른쪽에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요렇게 올라가는 친구니까 요 친구 말고 이건 다 삭제되는 거지. 우리 최소값은 어디다가 넣어서 구하는 거야? 이 넣어가지고 구하는 게 최소값 되겠다. 오케이? 그럼 이 여기 넣는다. 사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는 사. 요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더라. 그 실수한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에 지금 요 친구 t제곱 마이너스 이까지 된 거는 맞고 여기 있는 게 지금 사 곱하기 t인데 요 식에서 사가 빠졌어요. 그래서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로 수정해 주시고 여기에 있는 요 이를 갖다가 요 우리 이차 함수식인 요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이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사 플러스 팔 마이너스 이 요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십이 빼기 이니까 답은 십. 요렇게 최소값 구하실 수가 있겠다. 수고했습니다.